부활을 인사로서 축하하는 오늘날, 2000년 전 부활 소식을 접한 제자들은 과연 기뻤을까 생각해 봅니다. 스승 예수의 무덤이 비었다는 소문이 돌아다닐 때마다 사실은 심리적으로 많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살아계실 때 들려주신 이야기가 전부 사실로 일어났는데 혹시 만나면 외면해서 죄송했다고 말해야 하나? 혹시나 정말 마주치면 무슨 말을 해야 하나? 안 보이는 곳으로 도망가야 할까? 걱정과 근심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원래 배신한 사람들이 느끼는 마음의 불안은 아무리 위장해도 버거울 수밖에 없는 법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이상하게 스승 예수는 제자들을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불안한 마음에 평화를 빌어주셨습니다. 사과받기는 고사하고 이렇게까지 찾아가고 위로해주고 사랑해주는지 참 낯설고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느님 존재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지혜로운 사랑에 대한 가르침이셨습니다. 부활 후 그분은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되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인류의 구원과 축복을 위해 현존하십니다. 이 세상에는 진리와 구원을 알려주는 수많은 종교와 철학과 신학과 좋은 가르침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이상하게 스승 예수의 삶은 알아가면 갈수록 평범한 인간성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느님의 구원과 사랑을 생각하게 합니다. 겁쟁이였고 배신자였던 정말 오합지졸 같았던 제자들이 당신께서 하신 일을 이어받아 상상도 못할 기적과 지혜의 가르침을 하게 되고 모두 순교하신 사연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제자들이 나중에는 목숨을 바쳐가며 당신을 그리스도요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그 사실을 알리려 했던 심정이 무엇이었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갑니다. 이 세상에서 꾸미지 않고 지닌 것이 없어도 있는 그대로의 나는 가장 귀한 것이고 그 이유는 그렇게 여겨주는 최고의 존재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 사실은 숨만 쉬고 있어도 존재만 하고 있어도 내 스스로 거부하지만 않으면 그 전능한 사랑을 받기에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믿을 수 있다면 있는 그대로의 나를 찾는 인생 여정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 될지 살아있다는 사실을 설레이게 합니다. 스승 예수를 통해 드러난 하느님을 제대로 알아볼 수 있다면 인간은 자기 존재의 놀라움과 즐거움을 알기에 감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이것을 꾸며낸 이야기라 한다면 그것은 본인의 자유입니다. 안전하게 보살펴준다는 것이 무엇인지, 모든 것을 봉헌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인간에게 가능해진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일로 일어나는 유익함이 무엇인지 정말 중요한 것들을 모두 알게 해주신 스승 예수의 죽음과 부활로 전해진 그분의 짧은 삶 이야기. 하느님의 전능하심은 우리가 다룰 수 있는 영역이 아니지만 인간의 바른 믿음 안에서 하느님은 자유롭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활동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스승 예수는 당신 삶으로 그 이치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당신 고통의 십자가에서 벌어진 죽음과 부활은 인간의 구원에 관한 열쇠이고 길이고 희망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신 십자가 안에서 벌어진 비밀스러운 힘의 흐름과 그 신비는 누구나 당신처럼 하느님을 믿을 수 있다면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당신에게 일어났던 거룩한 도구로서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당신 죽음 안에 작용했던 하느님의 힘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질 수 있는 길을 터주셨습니다. 그것을 알게 되는 목격자로서 당신 존재와 비밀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어서 감사할 뿐입니다. 2000년 전으로 돌아가 스승님이라 허락받고 부를 수 있는 사연은 없지만 간절함 속에 늘 자비로웠던 당신의 마음을 엿보았기에 감히 나의 스승님이라 불러봅니다. 스승이신 예수님, 당신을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당신의 가르침을 믿으며 하느님과 하나가 되신 당신 존재가 나의 전부가 되어주시길 기도하게 됩니다. 최악의 상황이라도 하느님의 도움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것이 우리에게 평상시 어떻게 준비되는지, 섭리 안에서는 어쩔 수 없는 고통도 피해야 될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진리와 하나 되는 장소가 된다는 것을 십자가 형벌 속에 알려주신 선물 같은 사연들. 스승 예수의 가르침과 비유는 진리를 향한 마음을 항상 변치 않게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구원의 흐름을 방향으로 잡아주는 보물지도입니다. 스승 예수의 삶과 가르침에는 세상 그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신비로운 지혜와 위로가 너무나 평범하게 때론 비밀스럽게 적혀 있습니다. 진리의 탐구자로서 영적인 즐거움을 찾아 누리고 싶다면 바른 성찰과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 귀한 보물을 담아 갈 수 있는 자기 그릇을 온전하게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그 보물을 각자 자기 그릇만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